오늘의 인사는 서로를 지극히 바라보며 사랑과 존중과 진심을 담아 감사의 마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함께 진심을 담아 감사합니다 라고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저희의 지난 설교 제목이 무엇이었는지 기억하시는 성도님 계실까요? 네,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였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달랐던 우리가, 미워하고 협력할 수 없었던 우리가 주 안에서 성령님의 도우심에 따라 하나 되게 하시고 함께 지어져 가게 하신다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오늘의 말씀의 제목대로 감사함을 넘치게 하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하며 준비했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시작하기 앞서서 한 가지 이미지를 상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의 도시와 성이 있습니다. 근데 백만 대군에 에워싸여 포위당한 장면을 함께 몰입해서 상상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이 성 안에는 5,000명의 군사밖에 없는데 우리 성을 둘러싸고 있는 백만 대군이 있습니다. 어떠십니까? 두렵고 막막합니다. 그런데 더 슬프게 하는 것은 들려오는 소식으로는 성 안에 어떤 한 무리들이 언제 어디서 어떻게 그 대적들에게 동조할 수 있다는 보고를 들었습니다. 언제든지 배신자가 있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어떨 것 같습니까? 절망스러울 것 같습니다. 성을 에워싸고 있는 저 백만 대군을 맞서 합심하여 싸워도 부족한데 내부의 적이 언제 어떻게 배신할지를 모르니 싸우기 전부터 전의상실이라는 것이 당연해 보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때에 우리의 원수와 대적들이 듣기만 해도 괴로움에 몸부림쳐서 견디지 못하고 도망하게 하는 기적의 노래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있는 힘껏 합심하여 그 노래를 크게 불러야겠죠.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상황을 가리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확실하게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기게 해줄 수 있는 노래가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려운 일 있으시죠? 괴로운 일 있으시죠? 고민이 있으시죠? 그럴 때마다 이 노래를 부를 수 있다면, 부르기만 한다면 어려운 일이 해결되고 괴로운 일이 사라지고 고민이 풀린다면 우리는 이 노래를 아주 크게 불러야 하겠습니다.
상상만 해도 그런 게 있다면 행복하고 든든합니다. 어서 이 노래의 곡조를 빨리 익히고 싶으시죠? 그런데 정말로 감사한 거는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믿음 안에서 평안케 하시며 악에 대적하여 선으로 이기게 하는 아주 큰 무기를 주셨습니다. 이쯤 되어서 그 무기가 무엇인지 보이시죠? 함께 한번 한 목소리로 외쳐보실까요? 무엇인가요? 하나, 둘, 셋. 감사하는 것입니다. 제가 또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인데요. 감사가 우리에게 주는 힘이 그만큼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문득 말씀을 준비하면서 감사와 감사함의 차이가 있을까? 오랫동안 해외 생활을 하여서 조금 이해가 딸려 성도들에게 민폐가 될까 봐서 네이버에게 물어봤습니다. 감사와 감사함의 차이가 무엇이냐? 하고 했더니 네이버가 해준 대답은 이랬습니다. 감사가 넘치게 하라는 것은 감사하는 마음이 풍성히 흘러나오게 하라는 의미를 강조하는 것이고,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는 이 표현은 행동적인 감사의 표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감사하는 행위나 표현 자체에 더 많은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좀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그래서 오늘의 말씀의 제목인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는 뜻은 감사를 표현하는 삶을 살자, 감사하는 삶을 삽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성을 포위하여 언제든 침투할 기회를 노리고 있는 대적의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 대적은 우리의 삶에도 존재합니다. 성도의 인생을 호시탐탐 노리는 사탄과 그를 추종하는 악의 세력들이 있습니다. 어떻게든 평안하게 지내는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행복하게 살고 있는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고, 기뻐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고 있는데 어떻게 해서든 슬퍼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게 만들어서 우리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빼앗고 흠집내게 하려는 악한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 우리 삶에도 사탄의 공격과 유혹에 동조하여 넘어지게 하고 쓰러지게 하는 동조 세력이 있는데, 이 배신자가 있는데 그 세력이 누구입니까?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인하여 옛것은 지나가게 하시고 새 사람이 되게 하셨지만 여전히 우리의 내면의 삶과 산속에서 언제든 기회를 엿보며 꿈틀거리는 옛사람의 정욕이 남아있습니다. 조금만 해이해지면, 조금만 불평과 불만의 마음을 내주면 지체 없이 바로 굳게 닫혀있던 저 성문을 대적에게 열어줄 연약하고 부족하고 죄악된 우리의 옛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이들이 우리 성도를 불행하게 하고 불평하게 하고 불안하게 만드는 주범들입니다. 싫으시죠? 걱정 그만하고 싶습니다. 불평 좀 멈추고 싶습니다. 그들에게 마음을 내주고 자리를 내어주면 우리는 큰 재앙과 파멸을 맞이하듯이 삶의 큰 어려움과 실패가 죄악이 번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을 드렸던 대적들을 물리치고 맞서 이기게 하는 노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사의 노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마음을 지켜주시기 위해 주신 필승의 무기가 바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감사하는 마음이 넘쳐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런데 오늘따라 좀 인트로가 좀 길어요. 죄송합니다. 우리를 애통하게 하는 것은 답은 알고 있지만 정신 차리고 보니 오답만 줄줄이 쓰고 붙잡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감사가 점점 줄어들 때가 있습니다. 감사를 해야 하는 줄은 알지만 막상 입에서 감사가 잘 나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의 은혜에서 지금은 내 앞에 놓여있는 현실로 옮겨져 갔기 때문입니다. 지금 내 눈앞에 당장 어려운 일이 있는데 어떻게 감사해? 계획했던 대로 바라던 대로 되지 않고 지체되고 있는데 어떻게 느긋하게 감사가 나와? 등등 하는 그 상황들이 우리를 시험하고 공격해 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는 언제나 은혜를 바라볼 때에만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잊어버리면 감사는 사라지고 불평이 대신 그 자리를 잡게 되는 것입니다. 그 불평이 암세포와 같이 무서운 속도로 증식하여 어느새 우리의 마음을 갉아먹고 걱정과 염려와 미움과 다툼으로 우리를 얽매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있는 상황에서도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꼭 고면하고 있습니다. 감옥에 있던 바울이 감사를 말합니다. 이것은 억지 감사가 아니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를 신뢰하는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세상은 너무나 바쁩니다. 감사할 틈이 없습니다. 잘 되는 일에는 당연하다 라고 여기고 힘든 일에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라고 의심하고 불평하고 반문합니다. 감사 대신 당연함이, 내 덕이 자리를 차지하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성도님 여러분, 감사는 우리의 선택이 아니라 신자의 본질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을 믿는 자의 삶의 당연한 반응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2장 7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바울은 그냥 조금의 감사가 아니라 감사를 넘치게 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냥 감사하라가 아니라 넘치게 하라고 말합니다. 억지로 감사해서 메마른 감사로 어쩌다가 형식적으로 마지못해 하는 감사로는 결코 넘치게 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는 이 말씀은 바로 멈추지 않는 샘솟는 샘물처럼 감사가 흘러넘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즉, 감사는 억지로 끌어올리는 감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깊이 뿌리 내린 믿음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이 편지를 쓰고 있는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몸은 쇠사슬에 묶여 있고 앞날은 불확실했습니다. 복음을 위한 이 사역은 반대자들에 의해 멈춘 것처럼 보였습니다. 한마디로 실패하고 비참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도 교회를 세우기 위해 바울이 한 권면이 바로 감사였습니다. 바울은 1절에 골로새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교회를 위해 힘쓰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힘쓴다 라는 이 원어는 씨름하다, 싸우다 라는 뜻입니다. 그는 육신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지만 그렇다고 손 놓고 있지 않고 무릎으로 대신 함께 싸우고 있었습니다. 기도로 이 싸움에 동참하고 교회를 세우는 일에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바울은 그 기도의 씨름 속에서도 자신의 고난을 감사의 통로가 되기를 바랬습니다. 자신의 고난이 교회를 세우는 도구가 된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골로새서 1장 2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감사에는 언제나 십자가의 시선이 필요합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보이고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가 느껴집니다. 그리고 끝내 하나님의 크고 선하신 뜻에 동참하게 됩니다. 우리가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번 떠올려 볼까요?
애굽 땅에 내려졌던 그 10개의 재앙을 보고서도 홍해를 갈라서 그 바닥을 건너게 하신 일을 경험한 후에서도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도 당장 눈앞에 먹을 것이 없어서 마실 물이 없어서 하나님을 원망했던 자들이었습니다. 모세가 잠깐 보이지 않자 기다렸다는 듯이 금을 모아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우리도 그런 삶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상황의 노예가 되지 않고 바로 우리의 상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이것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상황의 노예에서 해방되게 되실 줄 믿습니다. 이어서 로마서 1장 21절을 보면 한 인생의 감사가 사라지게 될 때 생겨나는 부정적인 반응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아멘. 이 말씀은 감사를 잃어버리면 마음이 어두워진다는 뜻입니다. 감사하기를 포기하면 믿음의 시선이 흐려진다는 뜻입니다. 감사한다는 것은 단순한 예의 바른 말이 아니라 감사는 우리 영혼의 생명력인 것입니다. 감사는 우리 안에 불평을 잠재우고 감사는 염려의 문을 굳게 닫습니다. 감사는 사탄이 우리 마음에 뿌리려는 원망의 씨앗을 말려버립니다. 그래서 감사는 하나님께서 신자에게 주신 아주 강력한 영적 무기인 것입니다. 사탄은 감사하지 않는 마음속에 침투해 들어옵니다. 불평과 비교와 불안으로 우리의 영혼을 마구 흔들어 댑니다. 그럴 때 감사의 노래를 함께 부릅시다. 감사는 사탄이 얼씬도 못하게 하는 거룩하고 튼튼한 보호막입니다. 함께 다시 골로새서 2장 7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감사는 믿음의 뿌리에서 자라납니다. 믿음이 얕으면 당연히 감사도 얕습니다. 믿음이 깊을수록 감사도 깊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뿌리를 내린 사람은 상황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일희일비하지 않고 상황을 넘어 선하신 뜻대로 이뤄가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합니다. 그래서 환경이 흔들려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두 번 다시 없을 기적인 홍해 바닥을 걸어서 건넜지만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고 마실 물이 없어 불평하고 원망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어린 소년이었던 요셉은 지긋지긋하게 풀리지 않는 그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고 기도하였고 하나님을 의지하였습니다. 그랬더니 끝내 하나님께서 선하신 뜻에 따라 선하신 뜻을 이루시려고 그를 총리로 세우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야 할 것은 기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믿음입니다. 믿음의 뿌리가 얕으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감사도 오래가지 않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감사는 우리의 신앙의 깊이를 보여주는 아주 훌륭한 거울입니다. 거울을 보고 매일마다 보시죠? 감사는 형편 좋은 사람이 소유하고 있는 전유물이 아닙니다. 좋은 일이 있어서 부유해서 감사하는 일이 있어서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 깊은 사람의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입니다. 감사에는 놀라운 해방의 능력이 있습니다. 감사하는 순간 우리의 묶여있던 마음이 풀어집니다. 미움이 사라지고 두려움이 사라지고 염려가 사라지게 됩니다. 함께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감사는 우리의 소중한 마음을 지켜줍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손이고 감사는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문입니다. 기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운다면 감사는 그 관계를 지속시키는 힘입니다. 감사가 회복되면 우리의 영혼이 회복될 것입니다. 감사가 살아나면 관계가 회복될 것입니다. 감사가 넘쳐나면 공동체 안에 불평과 분열이 사라지고 대신 서로를 향한 사랑과 격려가 아름답게 꽃피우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감사는 단번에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도 훈련이 필요합니다. 감사는 믿음의 습관인 것입니다. 감사는 조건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관점에서 비롯됩니다. 상황은 바뀌지 않아도 보는 눈이 바뀌면 감사가 시작됩니다. 하루를 마무리할 때, 또 하루를 시작할 때, 오늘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은혜는 무엇이었을까? 이 한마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질문 속에서 당연하게 여겨졌던 우리가 숨쉬는 것, 우리의 가족, 우리 교회, 우리 예배가, 그리고 구원의 은혜가 다시금 우리의 가슴을 울리는, 가슴 벅차오르게 하는 감사의 제목으로 다가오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골로새 교회는 거짓 교훈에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 해결책으로 제시한 것이 바로 감사였습니다. 감사하는 교회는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감사하는 성도는 거짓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감사는 교회의 질서를 세우고 감사는 믿음을 더욱더 굳건하게 합니다. 감사는 신앙의 뿌리를 깊게 내리게 하는 은혜의 습관입니다. 올 한 해의 끝자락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준비하며 성찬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날들의 일들을 곱씹으며 좋은 일도 있었고 어려운 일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일 가운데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고 계셨습니다. 감사는 상황의 반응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믿음의 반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감사를 넘치게 하는 우리 성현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감사는 기적을 부르는 언어입니다. 감사는 하늘 문을 여는 유일한 열쇠입니다. 감사는 우리의 상처를 치유하는 양약입니다. 감사는 우리의 영혼을 지켜주는 든든한 보호막입니다. 걱정이 다가옵니까? 감사로 맞서 싸웁시다. 불평이 올라옵니까? 감사로 막읍시다. 원망이 들려옵니까? 감사로 덮어버립시다. 그렇게 추수감사절을 넘어 우리의 일평생이 하나님 앞에 범사에 감사하는 인생이 되어서 감사가 감사를 낳게 되는 우리 성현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